예, 오케이.
진짜 이렇게 읽으면 성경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순종, 하나님의 기준은 너무 엄하세요.
<laughs> 요한계시록에서는 무서우리만큼 엄격해요. 예. 그래서 구약에도 예언자들은 굉장히 엄격했고 제사장들은 후했어요. 네. 유대 나라가 왜 망해요? 후한 제사장들 때문에 망해요.
그 주로 역대 상하, 열왕기 상하 이렇게 보면은 그 여호와의 길을 따른 자 왕과 어, 그 따르지 않은 왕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음흠.
표현이요.
그렇죠.
근데 거기에 가장 그, 어, 그 자, 뭐랄까요. 자가 딱 되는 거가 산당을 허물지 않고 많은 왕들이 종교 개혁이나 뭐 이런 걸 막 하는데 산당을 허물지 않고 그 거기서 정말 물론 그 산당 지성소도 얘기하겠지만 마음의 어떤 그 뭐랄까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우상 같은 거, 그 산 그런 거, 그러니까 그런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용납하시지 않는다는 거 보면은 정말.
음. 그렇습니다. 음흠. 그러니까는 산당을 두었다는 이야기는 제사장들을 다 거기에 파송할 수 없으니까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사람을 제사장으로 세워버렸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봉급을 주고 먹여 살리는 제사장이 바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았겠냐는 거죠. 거기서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권사님이 말씀을 잘 해 주셨는데 마지막 제사장들 처리하는 거하고 산당 처리하는 데서 모든 왕이 다 실패해요. 거기서 실패해요. 예. 근데 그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뿌리가 하나님에게 있는 게 아니라고요. 나에게 있다고요. 그러니까 나한테 싫은 소리 하는 놈은 다 쫓아내고, 예, 나한테 좋은 말만 해줄 사람을 받아들이는 게 그게 바로 산당이거든요. 우리나라도 육십 년대 후반, 칠십 년대 가정제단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했던 적이 있어요. 아마 너무 오래전 이야기라. 그 주일날 예배 자기 교회에서 드리고 오후에는 자기 부잣집들, 넓은 데 홀이 있는 집들이죠. 거기에 가면 강대상도 있고 십자가도 있고 자기들이 원하는 목사님 모셔다가 예배 다시 드려요. 예. 물론 나도 그런데 초대받아서 가봤는데 돈 많이 주니까 그때 어려울 때, 그때 고민이 내가 이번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그냥 눈 딱 감고 정직하게 전하고 올까? 아니면 적당히 타협을 할까? 그런 고민을 하면서 갔던 적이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서 늘 마음에 이게 부서져야 한국교회가 바로 살지. 그런데 지금은 한국 가정재단 없어졌어요. 그러나 교인들 마음속에는 그 가정재단이 그대로 있다는 이야기죠. 교회가 내 편이 되어주고 목사님이 내 편 내주고 목사님은 우리들 원하는 말만 전해주고, 그 목사님들이 만약에 교인들의 그런 마음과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면 이분은 산당의 제사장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악의 세력이라는 게 모양만 바꾸지 본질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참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가정재단은 없어졌는데 한국 교회 속으로 이게 다 들어와서 지금 그냥 교회 안에 살고 있는 것이죠. 근데 오늘 계시록 말씀은 정확하게 그걸 보고 지성소에 사는 내 사람들이 누구냐, 성전 바깥에서 지들 기분대로 사는 사람이 누구냐를 명확하게 구분해내는 것이죠. 예. 그래서 바깥들에 사는 너희들은 하나님의 전투에 너희들은 참여하면 안 돼. 예, 아군을 향해서 총을 쏠 테니까. 무섭잖아요. 너희들은 빼. 너희들은 이방인으로 가고, 그리고 소수지만 지성소에서 나와 함께 살아가는 너희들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할 것이다. 네, 이게 이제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이 장에 이제 이렇게 나오는. 뭐 요한계시록 전체가 그런 사상이죠, 사실. 예. 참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목회자들도 어렵고. 근데 우리 목회자들에게 가장 큰 유혹은 첫째 인기예요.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야 되는데, 내 설교 좋아해야 되는데, 그 인기에 그 끌리면 내가 바른 메시지를 전할 수가 없어요. 교인들 비유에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나는 대교회 하는 목사님들이 가장 위험하다. 그분들은 어떻게 보면 인기에 성공한 사람들이니까. 예. 그렇다고 해서 적은 교회를 목회하는 목사님들을 옹호하려는 의도는 없어요.
그런 속에서라도 낙심하지 않고 내가 정말 이런 속에서도 정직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한다면 하나님은 나를 인정하실 것이다. 예, 받으실 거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산다고 하면 거기에는 희망의 빛이 있다는 사실이죠. 예. 근데 교회가 적으니까 도리어 더 인간적으로 예, 흘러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작은 개척교회 가면 암투가 많이 벌어지는 게 이 교회 헤게모니를 누가 잡을 거냐, 예, 누가 이 교회에서 인정을 받냐. 예. 그래서 결국 분열이 이 적은 개척교회가 더 많은 경우가 인기라든지 자기 개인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오늘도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잣대로 교회를 한번 다시 재정비해야 돼요. 우리가 민수기 공부할 때도 민수기 처음에 이 정비가 나오거든요. <laughs> 예, 정비해야 돼요. 그러니까 교인수 줄어드는 거 염려하지 말아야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너는 내 편이라고 할 수 있는 크리스찬들이 몇 명이 되느냐가 더 중요한 거니까. 예. 참 요한계시록은 우리의 신앙관을 전적으로 바꿔놔 버려요. 예. 저도 어, 요한계시록 주석을 쓰면서 그때 느꼈던 게, 아, 이제는 순교자로 돌아가야 된다. 여기 상복을 입고 예언했다듯이, 아, 이제는 살려고 하지 말고 죽으려고 살아야 되겠다. 그럴 때만이 우리가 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사역자로 살아갈 수 있겠구나. 그걸 제가 느껴요. 자, 고맙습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